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더위 가운데서도 평안하시기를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겨 싸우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오랜만에 동네 은행에 들렀습니다. 백 도가 넘는 오후 시간이었습니다. 자동차에서 내려서 뙤약빛을 피해서 얼른 건물 안으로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은행 앞에 있는 에이티엠 머신을 지났는데 그 뒤 모서리에서 사람의 얼굴이 하나 보입니다. 까맣게 그을린 얼굴을 한 여인이었습니다. 구걸을 하고 있는데 아주 서투른 모습을 보니까 얼마 되지 않은 듯 했습니다. 수줍어하는 눈에 마주쳤지만 얼른 할 일 끝내고 나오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동안 내내 어색하게 바라보던 그 얼굴이 머리에서 사라지질 않습니다. 나가면서 봐야지 하면서 지갑을 꺼내서 잔돈을 준비하고 다시 바지 주머니에 넣어 두었습니다. 은행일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서둘러서 나갔습니다. 그 모퉁이 쪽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마도 시큐리티 하는 분에게 쫓겨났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회를 놓쳤구나. 좀 덥더라도 들어갈 때 만나서 이야기를 좀 나눌 걸 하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여러분, 남의 소리 들어주는 일 참 쉽지 않습니다. 특히 약한 사람, 힘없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 외면당하기 쉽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좋아했습니다. 저는 하나님이시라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오지 않을까? 다윗이 왜 이토록 하나님을 좋아했습니까? 다윗이 아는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이 너무나 비천해서 사람들이 자기에게 아는 체하지 않을 그때에도 죽든지 살든지 내버려도 아무런 관심을 보이지 않은 그럴 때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 들어주시는 분이시니까. 시편 백사십이 편 육 절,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내가 심히 비천하니이다. 세상 인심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분이시라는 사실을 다윗이 알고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에게만 그렇게 좋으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부르짖는 소리에 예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에 보니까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라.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제 내가 내려왔다. 왜? 건져주려고. 아무도 돌보지 않던 노예 민족이었습니다. 그 형편이 기가 막힙니다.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부모가 자기들 손으로 그 핏덩어리 아이를 나일 강물에 던져 죽도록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모세 자신이 바로 그 운명의 당사자였지 않습니까? 물에서 극적으로 살아남아 공주의 아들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숨 하나 건수할 수 없어서 광야로 도망가서 살고 있었습니다. 죽은 듯이 잊혀진 듯이 살아가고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 알고 있고 다 듣고 있다. 너 한 사람의 불행과 너 한 사람의 역경이 아니라 네 민족 전체의 부르짖음을 내가 듣고 있다. 그래서 내가 내려왔다. 이제는 네 민족을 내가 직접 건져낼 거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약한 노예 이스라엘 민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애굽 왕의 손아귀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민족들이 차지하고 있던 가나안 땅을 주시고 그곳에서 살도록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평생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 가운데 살도록 하시려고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야고보 사도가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마음을 가지고 있으신 분입니다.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왜 안 주십니까? 우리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도 알고 우리의 목소리를 입 밖으로 꺼내서 하나님께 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구하는 것을 주시면서 웃으시면서 그래, 내가 너희 아버지야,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거죠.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우리의 필요를 말씀드리십시다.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이 왜 좋은지를, 그 이유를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